어, 전기차 화재 비율은 얼마나 될까라고 보면 내연기관차의 화재 비율하고 전기차의 화재 비율이 한 이렇게 차이가 생깁니다. 영 점 일일 퍼센트고요. 영 점 영일구, 영 점 영일일 퍼센트로 전체 이건 화재 건수입니다. 전체 화재 건수. 그러니까 뭐 달리다가 화재가 날 수도 있고 그냥 세워놓다가 화재가 날 수도 있고 이렇잖아요. 근데 어, 충전을 하다가 화재가 난 것은 아직 데이터를 사실 못 찾았어요. 근데 어, 주차장에서 화재가 난 경우에, 이거, 이런 경우에는 세워놓을 수도 있고 충전 중에도 있을 수 있잖아요. 대부분은 사실은 그 급속 충전기를 하다가 화재가 나는 경우가 많고요. 빠르게 들어가기 때문에 받아들이질 못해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보시면 실제 주차장에서 얼마나 화재가 나느냐면 전기차가 영 점 영영팔 퍼센트가 납니다. 이게 이제 그 소방청에 나온 통계인데요. 이게 주차장에서 나온 연도별 그 화재 건수입니다. 네, 이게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만큼 화재가 발생되진 않는다. 다만 화재가 한번 발생되면 끌 수 없다라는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한번 나오면 완전 전소할 때까지 그냥 타버린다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염려가 되시는데.